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고품격 프리미엄 팟캐스트 오늘도 영탁입니다. 오늘도 영탁은 언제나 여러분께 영탁님의 최신 소식을 팩트에 기반해서요, 신속하고 정확하게 전달해드리기 위해 노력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바쁘시더라도 유튜브 채널 오늘도 영탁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릴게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저희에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네, 그럼 바로 영탁님 소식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최근에 영탁님 관련해서 정말 기분 좋은 소식들이 계속 들려오고 있어요. 그쵸?
네, 맞아요. 특히 그 오에스티 쪽에서 활약이 정말 눈부신 것 같습니다.
맞아요. 그래서 오늘 저희가 좀 자세히 드려볼 이야기가 바로 영탁님의 그 오에스티 관련 수상 소식인데요. 그 배경하고 또 팬분들 반응까지 한번 깊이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좋습니다. 이게 왜 특별한지 한번 같이 이야기해보면 재밌을 것 같아요.
먼저 그 핵심 소식부터 짚어주시죠. 코리아 드라마 어워즈 오에스티 상 수상. 이게 어떤 내용인가요?
네, 영탁님께서 그 케이비에스 이티비 드라마 독수리 오형제 아시죠?
아, 네네.
그 드라마 오에스티였던 알 수 없는 인생, 이 곡으로 오에스티상을 수상하셨습니다.
알 수 없는 인생. 아, 이 노래 정말 좋았잖아요. 드라마랑 너무 잘 어울린다는 평이 많았죠.
네, 맞아요. 드라마의 감성을 정말 잘 살렸다는 평가를 받았었죠.
근데 여기서 진짜 흥미로운 점은 이게 처음이 아니라는 거잖아요. 그쵸?
네, 바로 그겁니다.
얼마 전에도 같은 곡으로 상을 받으셨다고요.
맞습니다. 그때 열렸던 이천이십오 서울 드라마 어워즈에서도 바로 이 알 수 없는 인생으로 오에스티상을 수상하셨어요.
와.
그러니까 이번 코리아 드라마 어워즈 수상으로 이제 명실상부 오에스티 이관왕을 달성하신 거죠?
이야, 이관왕 정말 대단한데요?
네, 이건 뭐 영탁님이 오에스티 분야에서 얼마나 강력한 영향력을 가지고 계신지 다시 한번 딱 입증하는 계기가 된 거죠.
그렇죠. 국제적인 서울 드라마 어워즈에 이어서 또 국내 시상식에서도 같은 곡으로 <gasps> 대단합니다. 근데 이 코리아 드라마 어워즈의 수상 과정이 좀 더 특별했다고 들었어요. 팬분들의 역할이 아주 결정적이었다면서요?
네, 맞아요. 이 부분이 이번 수상을 더 좀 드라마틱하게 만드는 요소인데요.
어, 어떤 점이죠?
그 코리아 드라마 어워즈 오에스티상은요, 백 퍼센트 팬 투표로 결정이 됐습니다.
아, 백 퍼센트요?
네. 그 셀럽 챔프랑 마이온픽이라는 앱 두 군데에서 투표를 진행했는데요. 기간도 꽤 길었어요. 팔월 사일부터 구월 이십이일까지.
와, 거의 두 달 가까이 진행된 거네요.
네, 그렇죠. 근데 그 과정이 정말 정말 치열했다고 해요. 마지막까지 일 위랑 이 위가 막 표 차이가 엄청 적었다고 합니다.
엎치락 뒤치락 했겠네요, 정말.
네, 순위가 계속 바뀌는 그런 접전이 마지막 순간까지 펼쳐졌다고 하니까요.
어휴, 정말 손에 땀을 쥐게 하는 상황이었던 거죠.
와, 팬분들 입장에서는 정말 피말리는 시간이었겠어요.
그렇죠. 바로 이런 상황에서 영탁님의 공식 팬덤, 영탁앤블루스, 이 팬덤의 역할이 정말 빛을 발한 겁니다.
아, 영탁앤블루스?
네, 많은 팬분들이 이번 수상을 영탁님 데뷔 이십 주년 기념 선물로 만들고 싶다, 이런 강한 의지를 가지고 투표에 참여하신 걸로 알려졌어요.
데뷔 이십 주년 선물이라 의미가 남다르네요, 정말.
네. 단순히 그냥 응원하는 마음을 넘어서 아티스트에게 뭔가 실질적인 성과를 안겨주기 위해서 정말 조직적으로 그리고 열정적으로 움직이신 거죠.
팬덤의 힘이 정말 와, 대단하다는 걸 다시 한번 느끼게 되네요.
맞습니다. 이게 요즘 팬덤 문화의 되게 중요한 특징 중 하나를 보여주는 사례 같아요.
어떤 특징일까요?
팬들이 더 이상 그냥 수동적으로 콘텐츠를 소비만 하는 게 아니고요. 아티스트의 성공 스토리를 막 함께 만들어 나가는 적극적인 파트너자 후원자 역할을 하고 있다는 거죠.
아, 함께 만들어 나가는 파트너.
네, 특히 이런 투표처럼 팬들의 참여가 결과에 직접적으로 반영되는 시스템은 이런 경향을 더 강화시키고요. 팬들 입장에서는 또 자신들의 노력이 아티스트 수상이라는 눈에 보이는 성과로 돌아오니까 그게 큰 보람과 자부심이 되는 거죠.
그렇군요. 아티스트는 좋은 음악으로 보답하고 팬들은 또 지지와 참여로 힘을 실어주고, 아, 이런 선순환 구조가 정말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영탁님과 영탁 앵브루스 사이에.
네, 아주 이상적인 관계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인지 수상 소식이 딱 전해지고 나서 팬분들 반응이 정말 폭발적이었다고 들었어요. 저희가 받은 댓글들만 봐도 그 열기가 느껴지던데요.
네, 맞아요. 팬 커뮤니티나 기사 댓글 같은 데 보면 정말 기쁨과 감격의 메시지들이 막 넘쳐났습니다.
저희가 그 생생한 목소리들을 몇 개 좀 직접 읽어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쵸?
네, 그게 현장 분위기를 가장 잘 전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먼저 읽어볼까요?
네, 좋습니다.
첫째, 기쁜 소식 감사합니다. 영탁님 축하 축하합니다. 영불스들 수고했어요.
아, 영볼스들 수고했어요. 둘째, 이쁜 영탁님 수상 축하 축하드려요. 전국 영볼스님들 모두 최고입니다. 수고하셨어요. 화이팅합니다.
셋째, 영탁님 축하합니다. 영불스님 축하합니다. 수고하셨어요.
넷째, 열심히 투표했는데 좋은 결과 있어서 너무 좋아요. 축하 축하합니다. 영탁님 화이팅, 영불스님들 화이팅, 사랑합니다. 아, 이번은 정말 투표 열심히 하셨나 봐요.
그럼요. 다섯째, 짝짝짝짝짝 역시 오에스티의 황제답습니다.
여섯째, 영탁님 축하합니다. 영불스님들 수고하셨습니다. 사랑합니다.
일곱 번째, 영탁님 축하드립니다. 한국 영불스님들 최고, 대단하십니다. 영탁앤블루스 정말 자랑스럽습니다. 와, 느낌표가 두 개나 있네요.
와, 진짜 댓글들만 들어봐도 팬분들의 진심이 막 느껴지네요. 영탁님 축하하는 기본이고 영볼스들 수고했다, 최고다 하면서 서로 막 격려하고 칭찬하는 모습이 와, 진짜 인상적이에요.
네, 맞아요. 단순한 팬심을 넘어서 약간 동지애 같은 게 느껴지지 않나요?
맞아요. 동지애. 딱 그 표현이네요.
그리고 역시 오에스티의 황제. 이런 표현처럼 영탁님의 음악적 역량에 대한 강한 자부심, 믿음 이런 것도 딱 보이고요.
네네.
이런 반응들이 결국 아까 이야기했던 팬과 아티스트 간의 그 끈끈한 유대감, 그리고 팬덤 내부의 결속력이 얼마나 강한지를 보여주는 생생한 증거라고 할 수 있겠죠.
그렇죠. 자신들의 노력이 헛되지 않았다는 확인, 그리고 공동의 목표를 달성했다는 그 성취감, 이게 다 느껴지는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팬덤의 열정적인 지지, 그리고 또 데뷔 이십 주년이라는 시기적인 의미까지 맞물려서 만들어낸 하나의 큰 사건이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네요.
네, 충분히 그렇게 해석할 수 있습니다. 특히 그 오에스티라는 장르의 특성도 중요하게 작용한 것 같아요.
아, 오에스티 장르의 특성이요?
네, 오에스티는 아무래도 드라마의 성공하고 맞물리면서 대중적인 인지도를 좀 더 쉽게 얻을 수 있잖아요.
그렇죠. 드라마 보면서 자연스럽게 접하게 되니까.
네, 그리고 또 팬들에게는 투표 같은 걸 통해서 직접적으로 아티스트를 지원할 수 있는 명확한 목표를 제공하기도 하고요. 이런 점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해서 영탁님과 팬덤 모두에게 정말 잊지 못할 이천이십오 년 가을을 선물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러고 보니 코리아 드라마 어워즈가 열린 코리아 드라마 페스티벌에 대해서는 저희가 잠깐 언급만 하고 지나갔네요. 이게 어떤 행사인지 간단하게만 좀 짚어주시죠.
아, 네. 코리아 드라마 페스티벌은요, 이천육 년에 시작된 우리나라 최초의 드라마 전문 축제입니다. 국내 드라마 산업 발전과 뭐 한류 확산 이런 데 기여하는 걸 목표로 하고요.
국내 드라마 중심의 축제군요.
네, 그 메인 행사가 바로 저희가 이야기한 코리아 드라마 어워즈였던 거죠.
아하, 그렇군요. 서울 드라마 어워즈는 국제적인 성격이고 코리아 드라마 어워즈는 국내 중심의 축제 속 시상식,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네요.
네, 맞습니다. 그런 국내외 주요 시상식에서 모두 인정받았다는 게 오에스티 이관왕의 의미를 더 크게 만드는 거죠.
네, 이렇게 보니까 한 아티스트의 수상 소식 하나에도 참 여러 가지 맥락과 의미가 얽혀 있다는 생각이 드네요, 정말.
그렇죠. 단순히 상 받았다는 사실을 넘어서 그 과정에 담긴 팬들의 노력, 이야기, 그리고 이게 또 시사하는 팬덤 문화의 변화까지 생각해 볼 거리가 참 많습니다.
맞아요. 여기서 그럼 우리가 좀 더 생각해 볼 만한 지점이 있을까요?
음, 네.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이런 점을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처럼 팬덤의 적극적인 참여가 아티스트의 수상이나 커리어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현상이 점점 더 보편화되고 있잖아요.
네, 그렇죠. 요즘은 정말 그런 것 같아요.
그러면 이런 변화가 앞으로 대중음악 산업이나 혹은 아티스트를 평가하는 방식에 어떤 영향을 미치게 될까 하는 점이죠.
아, 팬덤의 영향력이 커지는 것에 대한 고민이네요.
네. 예를 들어서 팬투표 비중이 높은 상의 권위나 의미는 앞으로 어떻게 해석해야 할까? 뭐 이런 문제도 있을 수 있고요. 또 아티스트들은 이런 팬덤의 영향력을 어떻게 관리하고 소통해 나가야 할까? 이런 방식도 계속 진화하겠죠.
확실히 팬들의 역할이 커지면서 생기는 새로운 질문들이네요. 생각해 볼 만한 흥미로운 지점인 것 같습니다.
네. 단순히 음악을 듣고 즐기는 걸 넘어서 이제는 산업의 한 축을 담당하게 된 팬덤의 미래, 그리고 그 안에서 아티스트와의 관계 설정, 이런 것들을 오늘 영탁님의 사례를 통해서 한 번쯤 곱씹어 볼 만하지 않나 싶어요.
네, 정말 그렇습니다. 청취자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궁금하네요. 자, 오늘 이야기는 여기서 마무리해야 할 것 같습니다. 영탁님의 오에스티 이관왕 달성 다시 한번 정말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영탁님의 신곡 주시고가 음원순위 일 위가 될 수 있도록 청취자 여러분의 많은 응원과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바쁘시더라도 유튜브 채널 오늘도 영탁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영탁 사랑해주시고 오늘도 영탁 구독해주시고 영탁과 함께해주시고 주시고 일 등 기원해주시고 영탁님 항상 응원해주시고 영탁님 예능 출연 항상 본방사수 해주시고 감사합니다.